안녕하세요. 옥이네다육이입니다. 네, 오늘 제가 어, 쪼글거리는 아이들 물을 한 이십삼 일쯤 그때 주려고 했는데 어, 어제 어, 저녁 여덟 시부터 쪼글거리는 아이들 어, 좀 물 주기 시작했어요. 어, 왜냐하면 어, 아랫개인가 이 여기 온도계를 보니까 햇빛 있을 때 어, 습도가 삼십 퍼센트로 떨어지는 거예요. 어, 오늘은 또 습도가 높네요. 어, 그래서 어, 이상하다 어, 그랬는데 습도가 삼십이 퍼센트로 떨어졌었어요. 아랫게. 어, 좀 날씨가 뭐 건조하기도 건조했지만은 제 생각에 어, 다육이들이 이제 햇빛을 너무 받고 이러니까 어, 아이들이 수분이 이제 머금고 있는 게 너무 없는 것 같았어요. 그래서 이십삼 일쯤 처서 때 제가 물 주려고 했는데 어, 요즘 밤낮의 기온 차이도 좀 있고 밤에는 조금 온도가 낮죠. 그래서 어, 조금 일찍부터 물을 어, 주려고 마음 먹고 어제 어, 저녁 여덟 시부터 물을 좀 주었답니다. 예, 그래서 물 준 아이들 한번 같이 한번 어, 볼까 싶어서 이렇게 영상을 찍어 본답니다. 제가 물 준 아이들 한번 볼게요. 예, 요 까라솔, 까라솔 두 아이 다 굉장히 막 잎장이 너무 얇고 쪼글거려서 어, 요 두 아이는 위에서 물을 어, 뿌려서 흠뻑 줬어요. 너무 말라 있어서. 예, 예. 근데 뿌리 뿌려, 뿌려줘도 그렇게 예전처럼 많이 뿌려주지는 않고, 예, 한 원래 주는 양보다 반틈, 예, 그렇긴 한데 하여튼 위에서 뿌려줬어요. 먼지도 너무 쌓여 있고 이래서 요 까라솔 두 아이 물 줬고요. 어, 그리고 음, 요 밑에 아이, 예, 저 청키, 예, 청키인지 아직 어, 간주라 그러던데 <laughs> 예, 일단은 청키라고 지금은 청키 저 아이도 너무 쪼글거려서 어제 물 줬고요. 예, 적심했는 저 아이보리 킨 있죠. 예, 줄기에서 자구들이 굉장히 지금 많이 나왔다 그랬잖아요. 예, 잘 안 보이죠? 예, 그래서 그 자구들도 좀 자라고 하라고 요 아이는 흙위에 한 숟가락 한 다섯 여섯 숟가락, 예, 그렇게 물 주고, 그리고 예, 여기 녹기란, 녹기란도 너무 말랑거려서 어제 물 주었어요. 물 주었고, 여기, 아, 네. 예, 정란, 정란 요 아이도 너무 쪼글거려서 물 주었고, 예. 홍포도는 아직 안 주었어요. 조금, 어, 말랑거리긴 한데 요 아이는 무를까 싶어서 제가 안 주었는데, 어, 요 자구들 많이 달았는 아기라 그랬잖아요. 예, 지금 자구들 여름에 무를까 잘 자랄까 걱정을 했는데 지금 여름에, 어, 더위를 잘 견뎌주고 아이들 요렇게 잘 자라고 있답니다. 예, 예. 근데 어제 요 아이는 안 줬어요. 예, 안 주고, 아, 그리고 용월, 용월이 너무 또 쪼글거려서 요 아이도 먼지도 많고 이래서 위에서, 그리고 좀, 좀 까칠한 아이가 아니라서 위에서 흠뻑 물 줬습니다. 예, 원래 주는 물 뿌리는 주는 것보다 좀 적게 주긴 했는데, 그런데 흙이 바짝 말랐죠, 지금. 네네. 예, 용월 물 줬고, 네, 요 칼라 염자. 예, 칼라 염자 요 아이도 너무 쪼글거려서 물 주었어요. 네. 그리고, 아, 예. 홍포도, 홍포도 요 아이는, 어, 여름 갓 접어들고부터 물 달라고 쪼글거렸는데 안 줬거든요. 예. 너무, 뭐, 구매할 때부터 너무 물 먹여 키운 아이라서 혹시 후두둑 떨어질까봐 쫄쫄 굶겼는데 그러길 잘한 것 같아요. 예. 쪼글거리는 상태로 계속 요렇게 올여름을 갖다가 잘 버티고 있네요. 그래서 어제 한 다섯, 여섯 숟가락 요렇게 흙위에 뿌려주었답니다. 예. 홍포도 요 아이 물 주었고요. 예, 옵투샤 요 아이가 원래 굉장히 물말라 해서 벌써 여름 접어들고 두 번째 물을 주는 것 같네요. 예. 그런데, 어, 통통하지도 않아요. 물 줘도. 그래서 또 안 통, 물 줘도 안 통통하다고 또 물 너무 또 자주 주면 안 되겠죠. 예, 그래서 한 십오 일 넘-, 넘어서 한 이십 일쯤 됐을 거예요. 예, 그래가 요 아이도 허기에 물을 또 주었답니다. 예, 그리고 또 머니메이커 금이죠. 아, 요 아이 키워보니까 굉장히 착해요. 예, 잎장이 좀, 예, 얇은 듯한데도, 예, 물을 안 줘도 얇은 상태로 그렇게 잘 견뎌주네요. 예, 예. 그래서 이 물을 또 흙위에 좀 뿌려주니까 요 잎장이 또 통통해졌네요. 예, 요 아이 참, 어, 매력 있는 아이네요. 예, 착해요. 예. 그리고 흙위에 물 뿌려주실 때 요렇게 하, 어, 한꺼번에 한 군데 주지 마시고, 예, 숟가락으로 돌아가면서, 예, 똑같이 골고루 허, 어, 물이 퍼질 수 있게, 예, 그렇게 요렇게 돌려주시고, 아래에 화분 밑으로, 아, 물이 이제 나온다 싶을 정도로 그렇게 너무 작게 주, 줘도 안 좋더라고요. 예, 예. 제가 작년 여름에 보니까, 어, 흙 위에 물 줄 때는 그래도 어느 정도 조금은 되도록 주어야 된다는 거. 예, 예. 그래서 어제 주었고, 아, 요 아이 처무 엽변경도, 예, 어제 물을 살짝 주었습니다. 흙이에요. 아, 요 밑에 방울복랑하고는 안 줬어요. 어, 탈이 나는 아이는 날씨가 또 어떻게 될지 몰라서 안 주었어요. 아, 그리고 제가, 어, 요 다이소에서 요 받침대 하나 산다 그랬잖아요. 예, 다이소 갈 일이 있어서 요 아이를 샀답니다. 그런데 요 별 모양하고 동그란 모양 두 개가 있었는데 동그란 모양이 벌써 다 판매되고 없더라고요. 근데 이렇게 안정감 있게 화분을 올려놓기는 동그란 게 나은데 예쁘기는 요게 예쁜데, 예, 예. 요렇게 사서 요렇게, 예, 요렇게 얹어 주었답니다. 예, 칫솔송하고 같이 요렇게 두 개 사서, 예, 요렇게 천오백 원 하더라고, 다이소에. 요렇게 하니까 높이도 조금 올라가고, 예, 예. 한 개씩 요래 화분 놓아둘 때, 어, 괜찮겠어요. 예, 예. 요렇게 해줬고, 방울복랑은 어제 물 안 주었어요. 예, 좀 더 있다가 쳐서 지나면은 요 아이는 조금 줄까 해요. 예. 그리고, 예, 예. 블루스카이. 너무 잎장이, 예, 힘이 하나도 없고, 요 아이가 약간 깍지가 조금 있으려 그래서 요 아이를, 어, 물을 주었답니다. 블루스카이. 예. 예, 그리고 하월시아. 요 아이도 물이 너무 고프고 또 뭐 햇빛, 물도 들었죠. 예, 하월시아는, 예, 푸릇푸릇한데 이렇게 물도 굶기고 또 햇빛에 있다 보니까 요렇게 물이 들었네요. 네네. 하월시아 어제 물 주었고요. 물 준 아이들이 어제 좀 많네요. 예.
예, 퓨베센스, 요 아이도 너무 힘없어 하길래 허기에 주었고, 축전, 예, 축전도 완전 위에 여기, 예, 위에까지 쪼글거려서 요 아이도 물 주었고, 예, 로라는 제가 물 주려고 보니까 혼자서 짱짱해요. 하여튼 건강하고 이런 아이는 여름 돼도 어, 물 조절 혼자 잘하고 끄떡없어요. 예, 요 아이는 너무 혼자 튼튼하길래 그대로 두었고, 예, 홍매화, 예, 요 아이 어제 물 주었고요. 프릴, 예, 프릴도 너무 잎장이 얇고 그래서 무, 너무 쪼글거리길래 요 아이 물 주었고요. 예, 로게르시, 로게르시 요 아이, 예, 요 아이도 물 주었고, 예, 버클리금, 예, 버클리금도, 예, 잎장이 밑에 하엽이 많이 지고, 어, 저 위에 잎장이 또 안 좋아질라 그래서, 예, 물을 좀 주었답니다. 예. 안제 너무 물을 오랫동안 안 주어서 약간 탈이 나겠다 싶은 아이들 위주로, 예, 하엽 많이 진 아이들, 예, 그런 위주 아이들 골라서 물 주었어요. 예, 옆에 소인제금도 물을 조금 주었답니다. 큐피트는 아직까지 멀쩡해서 통과했고요. 아메치스, 예, 아메치스가 너무 말랑말랑거리고 해서 요 아이 또 물을 거기에 한 다섯, 여섯 숟가락 좀 될 거예요. 예, 물 주었어요. 네. 그리고 다른 애들은, 예, 휘성금, 예, 요 아이도 물 좀 주었고, 집시, 예, 요 아이도 어제 물 좀 주었고, 많이 주었네요, 어제. <laughs> 예, 블루스프라이즈, 예, 요 아이도 물 주었고, 아이들이 계속 요새 햇빛이 쨍쨍하다 보니까 많이 지쳐 있더라고요. 예, 그리고 요새 온도가 또 밤 온도가 괜찮아서 어, 딱 주면 괜찮겠더라고요. 예, 로우 요 아이도 어제 좀 주었고, 예, 퓨베센스 요 아이도 좀 주었어요. 바닐라비스, 예, 요 아이도 어제 좀 주었고요. 예, 오팔리나, 예, 요 아이도 어제 좀 주었어요. 쿠페리, 예, 요 아이도, 요 아이는 너무너무 말라서, 예, 근데 요 아이는 아주 많이 말라도 괜찮다 하는 걸 제가 알아, 알고 있었기 때문에, 예, 그대로 뒀다가 어제 줄 때 좀 주었습니다. 예, 또 블루빈스, 예, 요 아이도 이제 좀 지쳐 있더라고요. 예, 요 아이도 어제 물 좀 주었고, 소인제, 예, 요 아이도 예, 줄기가 또 너무 마르면은 안 될 것 같아서 또 조금 주었고, 휘성, 예, 요 아이도 굉장히 말랐는데 마르, 요렇게 잎장이 쪼글거리고 나서 한참 지났어요. 그래서 요 아이도 줘야 되겠다 싶어서 거기에 줬는데 물을 금방 전부 다 흡수했어요. 예, 어제 준 아이들, 예, 주었고, 그리고 간도리스, 예, 간도리스 요 아이도 하엽이 너무 많이 졌길래 어제 거기에 주었습니다. 아도데스는 예, 아직까지 짱짱해서 예, 그대로 놔뒀고요. 캉캉, 예, 캉캉은 웃자라도 이 잎, 잎장이 완전 힘도 없고, 아, 지금은 물을 빨아다 짱짱해졌네요. 뭐 웃자라도 그래도 또 물을 줘가면서 또 달궈야 되겠죠. 예, 그래서 거기에 예, 살짝 물 주었습니다. 아, 그랬더니 잎장이 단단해졌네요. 예, 물 줘가면서 달가가 예쁘게 <laughs> 해야 되겠죠. 또 물 안 주면은 또 이 탈날 것 같아요. 예, 그래서 캉캉 어제 물 주었고, 리틀 뷰티 어제 또 물 주었고, 예, 비치우리대, 예, 요 아이 뭐 굉장히 말랐는데 마르면서도 저렇게 웃자라는 거는 뭔가 모르겠어요. 희한하죠. 예. <laughs> 이 저 아이도 흙위에 물 주었고, 예, 선버스트 철화, 예, 요 아이가 여름 대비해서 물을 안 주었다 그랬잖아요. 예, 역시나 어, 하엽도 많이 있고, 어, 너무 히, 어, 잎장도 너무 말라 있길래 어제 물 화분 위에 주었답니다. 예, 그리고 예, 예, 요, 요 아이가 갑자기 이름이 생각 안 나네요. 예, 생각나면 또 다시 할게요. 예, 요 아이가 홍민하고 아메치스인데, 어, 홍민은 짱짱해요. 그래, 짱, 짱짱한데 아메치스 요 세 아이가 물을 못 먹어서 그러는데, 헐, 희한하죠. 이 아메치스 물 먹으라고 줬는데 지금 홍민이 지금 다 먹어서 완전 돌덩이네요. 아메치스 세 아이가 이 물 빨아들이는 게 홍민한테 다 뺏기나 봐요. 어, 합식해서 그, 그대로 키워보려고 했는데 그래도 나름 또, 또 다시 또 해, 해, 해체하면은 또 그럴 것 같아서 요 긴 화분에 자구들 좀 나아가 풍성해지라고 그대로 놔둬야겠어요. 예, 예. 그리고 예, 샐러드볼, 예, 어제 잎장에 물 주었고, 예, 예. 그리고 아, 요 아미스타, 예, 아미스타 요 아이 어제 물 주었고요. 예, 마룬힐, 예, 요 아이도 하엽이 너무너무 많더라고요. 그래서 어제 하엽 조금 이렇게, 어, 좀 꺼내주고 물을 좀 주었답니다. 예, 예. 아, 저 아이 이름이 생각났네요. 왜 이 아이 이름이 생각 안 나는가 모르겠네요. 비올라 센스. 예. 비올라 센스 요 아이도 잎장이, 예, 아우, 단단해졌네요. 하룻밤 사이에. 예, 예. 예, 저 아이도 물 주었고. 어제 좀 물을 많이 주었네, 그죠? 예, 예. 여기 있는 아이들은 햇빛이 좀 덜 들어오는 데라서, 예, 예, 마른 아이들이 자, 많이 없어서 안 주었어요. 예, 예. 저 두 아이만 주었고, 여기도, 예, 준 아이 없고, 예, 염자, 예, 큰 아이, 요 아이 완전 무-, 잎장이 너무 몰랑해서 요 아이도 위에서 물 뿌려서 주었답니다. 우주목도 물 뿌려서 주었고요. 예, 두 아이. 예, 호랑이 발톱 바위솔은 단단하더라고요. 그래도 옥연도 그대로, 예, 두었고, 예, 요렇게, 예, 한 바퀴 다 돌았네요. 예, 물 준 아이들, 어, 이 정도예요. 그래서 오늘 같이 영상 찍으면서 물 준 아이들 살펴보니까, 어, 물을 다 빨아당겼네요. 물을 다 빨아당겨서 잎장이, 어, 짱짱해지고, 그러니까 물 주는 아이를 그 선택을, 어, 제대로 한 것 같죠. 예, 예. 예, 소인재나 버클리김 저 아이 너무 힘들어하는 아이들은 이때쯤 조금 빨리 주는 게 낫겠다 싶어서 줬는데, 어, 소인재금도 흙이 바짝 말라 있고 버클리금도 바짝 말라 있고, 그러니까, 어, 잘 주었죠, 물을. 예, 예. 요렇게 제가 처서가 되면은 물을 줄까 하다가, 어, 요즘 요 베란다, 어, 습도가, 어, 너무 건조하더라고요. 예, 예. 그래서 아이들 공중 습도도 없고, 그리고 요새는, 어, 저녁에도 제가 이 습도를 보면은, 어, 예전에는 칠십 퍼센트 항상 넘었거든요. 그런데 요즘은 육십 퍼센트를 안 넘어가요. 예, 저녁에 습도도. 예, 그래서 아이들 일때 너무 또 말르면은 또 아이들 탈나지 싶어서, 어, 처서되기 전에, 예, 어제, 어, 일찍 물을 조금씩 주기 시작했답니다. 예, 그래서 이웃님들한테 물 준 아이들 상태 같이 보면서 이야기도 하고, 어, 그럴까 싶어서 이렇게 영상을 찍어 보았답니다.
네, 영상 여기까지 찍을게요. 안녕히 계세요. 구독, 좋아요 눌러주세요.